안녕하세요. 룬마스터 키우기의 A게임TV입니다. 현재 529레벨을 찍었고요. 랭킹은 현재 193등입니다. 아, 이게 제가 100등 근처까지 갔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많이 밀렸을까 생각을 했어요. 제 1등을 보시면 니나브라는 분이 1등을 하고 있고, 스킬은 지금 한 세 종류로 쓰고 있는데, 우와, 이걸 100레벨을 찍으셨네요. 와, 이거 정말 대단하신데요. 황제. 그 다음에 2등은 추추님, 늘 보시던 분인데 2등 분도 이렇게 찍으셨고요. 와, 보니까 장비들을 200, 200을 맞췄는데 이 게임들 잘 보시면은 그게 있습니다. 여기 다음 3번 룬마키님도 보시면은 이분은 1, 1짜리를 끼고 계시네요. 이게 왜냐면 이 게임을 보시면은 그게 있어요. 룬에 가서 보면 제일 좋은 룬은 룬마스터의 룬이에요. 근데 사실 룬마스터의 룬을 하긴 굉장히 힘들고, 저도 신화 2등급 에란델의 룬을 사용하고 있어요. 에란델의 룬 1 착용하고 있고, 액세서리도 보면은 타거스의 반지 요걸 2짜리를 착용하고 있는데요. 굳이 이걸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조론의 반지라든지 신화 4등급 있죠. 여기 신화 4등급 대마법사의 룬 이런 거를 200 강화해서 다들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목표를 뭐 도리스의 룬, 에란델의 룬도 좋긴 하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대마법사의 룬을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걸 200레벨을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키드 마스터님을 보시더라도 이제 저희 명품 길드에 있는데요. 마스터 구찌님인데요. 164레벨 찍었죠. 예. 굳이 신화 1을 안 만들고 요걸 이런 식으로 가셨더라고요. 그리고 밑에 스킬들 보면 거의 100레벨 이상 되는 스킬들로 장착을 하셨는데요. 처음에 제가 스킬 쪽을 잘 몰라가지고 특정한 스킬만 계속 이렇게 많이 올리면 좋은 줄 알았어요. 이 매직 볼트 막 132레벨 뭐 이렇게 찍어놨죠. 그래서 이제 뒤에 알고 보니까 100레벨을 기본적으로 화염구도 그렇고 핑크볼, 스노우몰, 그리고 용의 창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승급을 해서 112레벨이 되는데요. 112레벨이 되면 뭐가 문제냐면 강화에 들어가는 재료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100레벨까지 일단은 처음 하신 분들은 100레벨을 찍는 게 좋습니다. 수리검 100, 심판의 화살 100레벨 찍는 거 중요하고요. 여유가 되면 이제 100레벨 넘어서 찍는 겁니다. 여유가 안 될 때는 사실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760개 그 핑크색 보석이 들어가거든요. 이런 것들을 먼저 찍어야 되고, 뒤쪽은 안 좋냐? 아, 뒤쪽도 물론 좋은데 강화하는 데 든 비용을 보시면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많이 못 올리고 있고요. 옆에 이제 전설 드래곤 스피릿도 지금 제가 10 강화했는데 이것도 빨리 강화를 해야죠. 근데 아까 전에 1등 하신 분인가요? 와, 이걸 100레벨까지 찍으셨는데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들어가는데 비용이 핑크색 보석이 무려 2000개씩이나 들어가는데 말이죠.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제가 신성 스킬 정화를 썼는데 이거 크게 효과가 없어가지고, 네, 이쪽에 물론 이거 굉장히 좋은 스킬들인데요. 이 스킬들을 익히는데 굉장히 좀 비용이 많이 들어서, 예, 유물 쪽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유물에 보시면은 이제 확률들이 제가 이제 올려야 되는 확률들이 굉장히 낮아요. 보면은 max 레벨이 100인데 성공 확률이 낮아가지고 이렇게 강화의 실패가 좀 많습니다. 강화에 실패하였습니다. 강화 44%도 실패하고 46%도 실패하고 47%짜리 성공했네요. 이게 이만큼 이게 스킬 쪽은, 유물 쪽은 초반에는 굉장히 좋은데 뒤쪽에는 실패가 많이 높아가지고요. 이게 좀 투자를 해라고 말씀드리긴 힘듭니다. 이제 제일 먼저 투자를 해야 될 것은 바로 오른쪽 상단에 있는 컬렉션이라는 부분인데요. 기본적으로 콜렉션을 20까지는 완료하시고 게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현재 21까지 완료했고요. 지금 21레벨 콜렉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신속의 지팡이가 안 나와가지고 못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걸로 이제 유물을 뽑으면 됩니다. 유물 쪽에 가가지고 이렇게 유물 뽑기 33개 뽑기 15,000이 있는데요. 지금 제가 100레벨까지, 100등까지 갔다가 193등으로 밀린 이유가 제가 이걸 안 해서 그래요. 이번에 새로 나온 부분인데요. 이 참 코스튬 부분이 왼쪽 위에 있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 모를 텐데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위에 거는 4,900원 현금이고요. 밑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구입을 해야 됩니다. 2만 다이아, 4만 다이아. 공격 배율이 무려 2000% 증가합니다. 4000%, 6000%, 8000%. 공격 배율이라는 게 뭐냐면 이 성장 쪽에 가서 보면은 맨 위쪽에 보면은 공격 배율이라고 있어요. 제가 지금 15,850% 증가인데요. 어마어마한 증가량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걸 한번 올려볼까요? 예, 0.5% 증가하는데 무려 5억 원이나 들어갑니다. 5억 원으로 10억을 투자해야지 1% 증가하는데요. 그럼 도대체 얼마나 투자해야겠습니까? 10억에 1%인데 여기서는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6000% 증가합니다. 와, 어마어마하죠. 그러면은 여기 붙이면은 1% 올리는데 10억이니까요. 100억, 1000억, 조, 무려 6조 원이 필요합니다. 그걸 6만 다이아로 사버리면 6조 원을 올릴 수 있으니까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죠. 그 바람에 제가 이렇게 랭킹이 100등에서 193등까지 저걸 올렸어야 되는데 제가 올리질 않는 바람에 이렇게까지 밀려버렸습니다. 룬 쪽은 현재 더 이상 에란델 이상으로는 올리지 않고 룬마스터로는 지금 도전하지 않고요. 저도 다른 분들처럼 대마법사의 룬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여기 스킬들이 보이시죠? 스킬들이 보이는데 스킬 왼쪽에 보면 이렇게 스킬 세트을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스킬 세트을 세팅을 하지 않았는데요. 이런 것들도 세팅을 하면 좋습니다. 전 딱히 뭐 이게 뭐 할 게 없어가지고 하질 않았는데요. 이런 거 요걸 저장하기로 해가지고, 예, 저장하기, 요것도 저장하기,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 예, 저장하기 버튼을 눌렀고 이제 얘를 불러오는 겁니다. PVP skill set을 보니까 아까 전에 다른 거 다 없더라고요. 자, PVP skill set은 여기 랭킹에 가가지고요. 랭킹에서 고수분들 거 여기 1등부터 100등까지 있죠. 이런 분들 클릭을 해보면은 세팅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뭐 공도님 거 볼까요? 공도님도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샤르님 이렇게 다 세팅이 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하는데 여기도 이제 세팅 방법들이 다 있더라고요. 근데 1등분은 요거만 해도 충분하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요. 나머지 저도 처음에는 여기 저랑 좀 비슷할 수 있는 분들을 좀 찾아가지고, 아, 이게 처음엔 요거 순서대로 하는구나. 와, 세상에 이 짐승을 100이나 올리셨네. 요렇게 이제 참고를 하시면은 게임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틈틈이 이제 길드에는 꼭 들어가셔야 되고요. 길드에 들어가면은 여기 중간에 차원의 균열이라고 있어요. 차원의 균열도 있고요. 이렇게 미궁도 있는데요. 요거를 하실 때는 길드원들 중에 마스터님이 제일 강하겠죠. 609레벨, 공도님은 588레벨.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길드원들과 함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길드원에서 가장 센 마스터님과 이렇게 함께해서 게임 플레이를 돌리고 나면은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신에 한 번 돌리면 6시간인가 걸린대요. 그래도 길드에 들어가고 보상도 받으시고 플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드보스도 간간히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고요. 참, 그리고 화면 중앙에 연금술사하고 보스 보이죠? 여기 던전을 눌리게 되면 스테이지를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골드 던전, 승급, 이렇게 승급도 이제 할 수가 있어요. 레벨 제한에 걸려 있지만 승급도 할 수 있고요. 무한의 탑도 이렇게 돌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레벨 제한에 제가 걸려 있고요. 그리고 이벤트 던전이라고 요거 세 개가 있는데요. 여기는 들어가시면 좋은데 처음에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시면 안 돼요. 광고를 보고 여기 아래쪽에 파워 1.5라는 광고 있어요. 1시간짜리 광고. 광고를 보고 여기 이제 던전, 상단에 던전 눌러서 진행을 하셔야지 내 보상을 좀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입장 대기가 6시간, 6시간, 3시간으로 돼 있는데요. 열쇠가 많다고 막 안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열쇠로 살 수 있는 게 있어요. 썩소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마 열쇠로 구입했던 것 같아요. 열쇠로 이렇게 코스튬을 구입하게 되면 착용 안 해도 돼요. 착용 안 해도 되고 보이 효과가 있기 때문에요. 이 효과로 많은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다이아몬드를 모아가지고 코스튬 옆에 있는 요 룬스킨을 이제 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총 다 살려면 얼마가 들까요? 10만, 18만, 24만, 28만, 30만 정도가 있어야 되네요. 예, 30만 다이아몬드 모아가지고 공격 배율을 올리는 게 제가 다시 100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하고요. 성장 쪽에서 맨 앞에 이제 골드로 올리는 것도 마력 강화도 38,000 레벨, 31,000 레벨 이렇게 예, 8,500레벨, 체력은 8,500레벨, 파괴력 12,000, 그리고 해안이라고 있어요. 아래쪽에 경험치 획득량 증가하고 V 축적이 있는데 얘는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뭐 1업 하는데 47억, 55억씩 많이 들어갑니다. 얼마나 증가되냐 한번 볼까요? 골드 획득량 4,724레벨이 지금 47.24%죠. 요거 한번 55억을 써볼게요. 55억을 쓰면 뭐야, 0.01% 증가합니다. 55억 원이에요. 0.01% 증가. 경험치는 볼까요? 47억에 0.01% 증가라 가지고요. 이런 것들은 적당히 투자를 해주시고 공격력과 공격력 배율 이렇게 적당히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좀 짧게 룬마스터 정보를 소개해드렸고요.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